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또 멋진 일들 많이 있으셨죠? 하지만 또 위로받을 일도 있으셨고 또 위로해준 일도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위로해 줄 분들도 많이 옆에 생기죠. 그럴 때 어떻게 위로해 주세요? 그 위로의 기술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주님은 어떻게 위로해 주셨는지 방법을 알고 우리 주변에 사랑을 흘려보내는 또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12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십시오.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찮아 보이는 사람들과도 기꺼이 사귀십시오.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마십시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나누겠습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한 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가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아멘. 네, 오늘 또 이 말씀과 함께 또 같이 읽으면 좋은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한재욱 목사님의 책입니다. 한재욱 목사님, 인문학을 하나님께 베스트셀러인데요. 1권, 2권, 3권, 4권까지 나왔는데 그 책의 저자이시죠. 우리 목사님은 인문학뿐만 아니라 독서를 통하여 또 많은 성경의 지식과 깊이 있는 영성을 통해서 귀한 글을 쓰시는 우리 목사님인데요. 고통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이번에 새로운 책을 쓰셨어요. 제목이요, 너무 멋집니다. 고난이 꽃이 되고 별이 되게 하소서. 하나의 시어 같죠? 이 책을 읽다 보면 내 안에 있었던 고난들, 고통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고난과 고통이 결국 나에게 축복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귀한 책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볼 글의 제목은요, 상처 입은 자, 이렇게 위로하세요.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 깊은 고난을 당한 사람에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 곁에 있어줄 좋은 사람이 필요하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실 때 사랑하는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마태복음 26장 37절 38절 말씀. 예수님은 이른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물으셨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 말씀은 이런 질문으로 치환될 수 있다. 누가 깊은 고난을 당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고통의 심연 속에서 낙심하고 분노하고 절규하는, 그러면서도 위로를 기다리는 친구를 위해 누가 좋은 이웃이 되겠는가? 고난당한 이웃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무엇보다도 침묵해야 한다. 우리는 고통받는 성도에게 딱히 건넬 말이 없다. 깊은 고통을 당하는 사람 앞에서 제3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이론적으로 던져주는 언설은 고통을 더할 뿐이다. 깊은 고통의 신음을 앓고 있는 사람은 누군가로부터 듣기보다는 누군가 들어줄 사람이 필요하다. 욥이 고난 당할 때 그를 찾아온 세 친구는 욥과 함께 통곡하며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이 침묵을 깬 것은 욥 자신이었다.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기 3장 26절 말씀. 욥은 고통과 낙심을 토로한다. 그의 말을 듣고 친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변호사라도 된 듯이 욥에게 답변을 시작한다. 아쉽고 아쉽다. 더 침묵했어야 한다. 더욱 들어주었어야 한다. 욥이 겨우 몇 마디 탄식할 뿐이었는데 친구들은 본물 터지듯 말하기 시작한다. 이에 욥은 더욱 고통스러웠다. 위로받아야 할 욥은 범죄자 취급을 당한다. 친구들은 욥의 상한 얼굴을 보고 말하지 않았다. 그저 자신들의 의견을 말할 뿐이었다. 욥은 총을 맞은 듯 마음이 문드러져 갔다. 욥은 하나님과 대화하고자 하지만 친구들이 대신 나서서 하나님 대신에 논쟁을 벌인다. 욥은 결국 이렇게 말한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럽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욥기 6장 25절 말씀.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욥기 13장 4절 말씀. 우리는 깊은 고통을 당한 사람 앞에서 침묵해야 하며 고통당하는 자의 말을 경청해야 한다. 욥의 친구처럼 섣부르게 정죄하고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 아프니까 인생이라는 말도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틀에 박힌 말도 하지 말자. 더군다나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는 말도 쉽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라는 말도 절제하자. 자신이 인생의 모든 질문에 다 대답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진 사람이 있다. 혹은 모든 질문에 다 대답해 주어야만 한다는 강박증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다. 또한 고난에 대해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말을 함으로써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잘못하면 고난당하는 친구에게 죄책감을 심어주기도 하고 자신의 우월한 신앙의식을 드러내기도 한다. 수많은 목사님과 신학자들이 답하지 못한 문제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밝히 보여주지 않으신 사실까지도 자신이 다 알 수 있는 양 말하면 교만이다. 현대 철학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한 언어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세계를 언어로 명제화할 수 있다고 믿었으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리하여 그의 명저 논리철학 논고의 마지막 구절을 철학사에 남는 유명한 말로 장식한다. 말할 수 없는 것에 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깊은 고난을 당한 사람은 기상나팔 소리, 큰 소리, 바른 소리가 귀에 들리지 않는다. 함께 있어주는 무음의 소리, 침묵의 소리가 사랑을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소리다. 아멘. 참 저는 이 글을 보면서 많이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나도 나에게 상담하고 뭔가 문의하는 사람에게, 이야기한 사람에게 뭔가 답을 주고 싶어서 답을 줘야 된다라는 생각에 선을 넘게 이야기한 것이 아닌가 뒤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탁월한 주님의 방법이 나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리고 마음을 같이 하라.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지혜 있는 채 하고 많이 아는 척 하지 말라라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들 옆에 가만히 있어 주셨죠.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글을 보면서 생각났던 글이 있는데요. 헨리 나우엔의 책에서 봤던 글인데요. 위로란 내가 가진 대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상처를 함께 나누는 것이다. 그냥 공감해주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존중해주는 것이 위로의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에게 찾아오는 그런 어려운 분들의 마음을 거룩하게 봐야 됩니다. 그 안에 계신 하나님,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시기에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나요. 그 발을 벗고 그 땅에 서라. 이는 거룩한 땅이라. 출애굽기 3장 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들 앞에 갈 때는 신발을 벗고 깨끗하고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듯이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쓸데없이 이상한 말 하느니 그냥 침묵으로 그들을 위로해주고 마음으로 안아주는 것이 백마디 옳은 말을 하는 것보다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런 조언을 해봤지만 그 조언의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되려 폭력이 되는 것 같아요. 말씀에도 있었듯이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라. 저는 참 이 말씀 너무 좋더라고요. 결국 이것은 고통 앞에서 누구도 우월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 고통을 검색을 하다가 찾아봤더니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토마스 아퀴나스의 글인데요. 고통 앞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지 않는 사람이다. 침묵, 기다려주는 거, 함께 기도해 주는 거. 그것이 우리가 고통당한 사람들 앞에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몸의 언어들 있잖아요. 말은 하지 않지만 따뜻한 표정, 따뜻한 눈길, 따뜻한 액션이 그를 더욱더 편하게 해서 결국 저의 경험으로 봐서는 나한테 좀 얘기 좀 해줘. 내가 무엇이 잘못이지? 내가 왜 이런 거지? 너의 의견을 좀 얘기해줘. 다 듣고 나서 그 말이 나올 때 그때가 이제 내가 출동할 그 타임이고요. 어쩔 때는 저한테 와서 다 이야기하고 혼자 다 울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가요. 좋은 처방을 해줘서. 저는 얘기한 게 거의 없는데 아마도 이야기하면서 성령님이 만져주시고 자기가 자기의 문제를 깨닫는 모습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참 그럴 때 보면 침묵이 최고의 상담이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그들의 치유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그들의 궁극적인 치유자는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라고 주님은 얘기하셨죠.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을 품어주고 이해해주고 들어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모습. 그렇게 해서 결국 그들에게 우리의 주인 되시고 모든 문제의 해결을 해주실 수 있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고 주님 앞으로 이끌어가서 주님과 연결해 주는 것이 아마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아까부터 잠깐 잠깐 얘기했지만 대표로 있다 보면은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면 이제 간혹가다 직원들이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그들의 어려운 점들, 힘든 점들 가지고 이제 저한테 찾아오죠. 근데 저도 아까 처음에도 얘기한 것처럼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어요. 뭔가 내가 이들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된다라는, 뭔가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어찌 보면 교만이었죠. 내가 그들보다는 위에 있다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주님께 맡기지 않았고 주님께 여쭙지 않았고 어정쩡한 저의 지식과 경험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했었던, 먼저 마음이 앞섰던 그런 저의 모습이 있었어요. 해서 그런 친구들이 왔을 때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가면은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 뭔가 한 건 했어. 되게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지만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점점 저를 찾아오는 분들이 적어졌어요. 왜 적어졌을까? 그들의 고난과 고통이 이제 사라졌는가? 그래서 안 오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그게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또 다른 직원을 통해서 이야기를 전달받았던 적이 있어요. 대표님은 너무 열정이 많고 너무나도 좋으신데 이제 이야기하기가 겁난다. 너무 이래라 저래라 얘기하신다라고. 누가 그것을 몰라서 간 게 아니라 그것은 나도 알았지만 대표님한테 가면 뭔가 하나님의 새로운 방법, 기도하시고 이야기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내가 알지 못했던 방법을 알려주실 거를 기대하면서 왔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쾅 머리에 한 대 맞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저 문제를 풀 때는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갔었는데요. 누군가가 저한테 찾아올 때를 봤더니, 물론 처음에는 깊이 기도하고 했었는데 깊이 기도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찾아오면 뭔가 저의 프로세스를 돌리고 저의 경험치를 돌려가지고 이 친구한테 맞는 방법을, 솔루션을 빨리 뽑아줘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했지, 그 친구가 저한테 왔을 때 깊이 기도하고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저한테 주셨던 마음을 나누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그렇게 나누려고 했다면 그가 나한테 왔을 때 다 듣고, 그리고 끝까지 듣고, 그래 우리 같이 기도해 봅시다. 기도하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 있으면 내가 또 나눌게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가 돌아가고 그 문제 가지고 좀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면 따로 불러서 얘기했었다면 잘 나눌 수 있었을 텐데, 빨리 대답을 해주고 싶었고 해답을 찾아주고 싶었고, 또 하나님 이 정도는 알아서 처리할게요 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마음을 나누지 못했고, 내 수준, 내 머리에서 나오는 정도만 나누었기 때문에 아마 저를 믿고 찾아왔던 그분들에게 온전한 위로를 해주지 못했었던 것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회개했었던 것 같아요. 열정을 가장한 그런 교만함이 드러나게 되었죠. 어찌 보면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었던, 그들에게 영적으로 권위를 휘두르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도 찾게 되더라고요. 참 많이 회개했고, 요즘은 무언가 이야기를 해오면은 기도하려고 합니다. 바로 결정해 주지 않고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또 여러분들이 잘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과 친하게 지내다 보면 점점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저렇게 하면 좋을까요? 왜냐하면 그가 믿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른 사람들도 보기 때문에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나눠줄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에 주변에 많이 찾아오실 겁니다. 그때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 다 들어주시고 바로 결론 내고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 이 문제 가지고 함께 기도해 보자. 그리고 정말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주셨던 마음을 나누는 것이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중에 좋은 글이 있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깊은 고통 당하는 사람 앞에서 침묵해야 하며 고통 당하는 자의 말을 경청해야 한다. 욥의 친구처럼 섣부르게 정죄하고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 논리 철학 논고의 마지막 구절을 철학사에 남는 유명한 말로 장식했는데 말할 수 없는 것에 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깊은 고난을 당한 사람은 기상나팔 소리, 큰 소리, 바른 소리가 귀에 들리지 않는다. 함께 있어주는 무음의 소리, 침묵의 소리가 사랑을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소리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마음을 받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들과 서로 마음을 같이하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고 항상 낮은 마음으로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않으며 그들의 마음을 받고 서로 교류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앞에 찾아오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 함부로 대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대하고 깊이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